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에게 어떠한 갑작스러운 위험이 닥치거나 혹은 여러분에게 목숨이 위태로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한두 번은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좀 위험했던, 저에게 목숨이 위태로웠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이 언제냐면 제가 물에 빠졌을 때였습니다. 제가 사실 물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물에 들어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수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릴 때부터 겁 없이 제 키 한 2배 되는 물에도 그냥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수영장이 아니라 보시면 한국에 보시면 강이 있죠. 네, 강에 들어갔습니다. 강은 물살이 있죠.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 작은 제가 이제 그 흐르는 강물에, 저의 키보다 2배나 되는 그 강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물살이 괜찮게 있을 때는 잘 놀았죠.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고 갑자기 이제 물살이 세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물에 휩쓸려서 막 떠내려 가는 거예요, 제가. 근데 그때 진짜 순간적으로 드는 생각은, 아, 이러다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위기에 빠지면 정말 초인적인 힘이 나옵니다. 살기 위해서 생존 본능이 이끄는 대로 정말 정말 열심히 수영을 해서 어떻게든 무트로 나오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살았기 때문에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살아냈습니다. 그 환경에서 이제 살아내서 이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위험에 닥쳤을 때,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 있을 때 나도 모르는 힘이 막 샘솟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도마뱀 이야기를 알고 계시나요? 도마뱀이 위험에 처해지면 어떻게 그 위험에서 벗어나는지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도마뱀이 위험에 빠지거나 이제 목숨의 위협을 느끼게 되면 그 사람에게 이제 꼬리를 잡히게 되거나 혹은 고양이에게 공격을 당할 수도 있죠. 근데 도마뱀은 그런 공격과 위협이 닥치게 되면 꼬리를 자른 후에 그 꿈틀거리는 꼬리 토막에 정신이 팔린 틈을 타서 잽싸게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는 다시 그 꼬리는 자라게 되죠.
여러분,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누구나 살고자 하는 생존 본능이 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러한 생존 본능을 넘어서서 어떻게 내 자신을 죽이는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헬라인 사람 중에 몇 명이 예루살렘에 유대교의 명절을 지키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빌립에게 가서 이제 예수님을 뵙고자 한다고 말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안드레와 빌립이 이제 예수님께 와서 헬라인 사람 몇 명이 와서 예수님을 이제 뵙고자 합니다라고 말씀을 전했죠. 제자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헬라인들이 이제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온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그 하나의 미래에 대한 말씀을 이제 하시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이 쓰여지게 된 그 당시의 배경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그래서 그 본문의 의미를 더 명확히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셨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 것에 대해서 제자들과 많은 군중들은 이제 주님께서 왕으로 높아지기 위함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때가 유월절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구할, 이스라엘을 위한 왕이 될 것을 알고 수근수근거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찾아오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밀알의 비유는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여러분, 여기서 영광을 얻을 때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영광을 얻는 자리라고 한다면 어떤 것이 상상이 되십니까? 네, 박수 받고 칭찬받고 존경을 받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자리는 이러한 자리입니다. 높아지고 인정받고 박수받는 그 자리. 하지만 우리 주님은 다르셨습니다. 그 영광의 때는 바로 낮아지는 때요, 죽음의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것은 바로 밀알처럼 십자가에 죽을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영광을 얻은 그 순간 바로 우리 주님은 하늘의 밀알이 되셨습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과 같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밀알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의 조그만 밀처럼 보이지만, 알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계란을 좋아하시나요? <laughs> 갑자기 무슨 질문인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 계란 여러분들 많이 먹지 않으세요? 계란, 저는 계란을 좋아합니다. 계란으로 해먹는, 계란을 삶아 먹든지 계란을 프라이로 해먹든지 어떤 요리든 달걀찜도 해먹을 수도 있고요. 저는 계란 요리를 좋아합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계란 중에 계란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계란 중에 혹시 유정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국에서 이제 또 그게 또 더 값없이 비싸게 이제 파게 되는 그런 계란이 있습니다. 유정란이라고 있는데 이 유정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바로 수정된 계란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수정된 계란인 이 유정란을 일정한 온도를 잘 맞춰주면 그 유정란에서 이제 알이 깨지면서 뭐가 나올까요? 네, 이제 병아리가 나오게 되죠. 이 유정란 안에, 이 계란 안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유정란을 제가 깨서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그냥 달걀 프라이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계란이 암탉의 품 안에 들어가면 병아리로 태어나게 됩니다. 밀알 역시 빻아서 빵으로 만들면 우리 육신을 위한 음식이 되지만 그 밀알이 땅 속에 들어가 썩게 되면 놀랍게도 생명이 태어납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사람들과 다릅니다. 여러분 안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밀알이라고 다 같은 밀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는 영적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생명을 낳을 수 있는 영원한 생명 대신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은 부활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죽은 줄 알았던 그곳에서 새로운 싹이 나오고 한 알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양의 밀이 생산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밀알이 떨어져서 많은 양의 밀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밀알이 책상 위에 혹은 소파 위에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자라나지 않겠죠. 우선 이 밀알은 땅에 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밀알은 흙 밖으로 나오면 되는 것이 아니라 흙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밀은 썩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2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밀알 비유의 내용을 설명하시면서 명백하게 대조되는 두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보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 나와 있는 생명 그리고 영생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생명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푸시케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영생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으로 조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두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생명으로 번역된 이 푸시케라는 단어는 이 땅에서의 상대적이고 유한한 생명을 뜻합니다. 반면에 영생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 조에라는 단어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이곳에서 영원히 소유하는 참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를 토대로 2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번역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의 유한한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부활의 참 생명을 영원히 지킬 것이다. 이 세상에서 유한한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해 행하는 모든 이기적인 생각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다는 것은 모든 이런 이기적인 생각과 행동을 버리고 더 이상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한 미련과 욕심을 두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 밀알로 살아가는 그 삶은 바로 세상적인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16장 24절과 25절에 기록된 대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말씀이 기록된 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컴컴한 길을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는 그 순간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알의 밀은 땅에 혼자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땅 속에 들어가는 이 밀알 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 캄캄한 땅 속에 썩어져 가는 그 밀알을 누구도 알아봐 주지 않습니다. 누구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주변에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깊은 고독과 외로움 속의 그 길에서 혼자 외롭게 외롭게 썩어져 갈 때 그 썩어져 가는 밀알로 통하여 수많은 새로운 생명이 나오고 수많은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나 자신이 드러나 보이는 길을 포기하고 온전히 썩어져 가는 것, 온전히 나의 뜻과 나의 생각과 나의 생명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 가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늘의 밀알로 그리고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빛이 비추려면 이 등경 위에 두어야 하죠. 그리고 초는 자신을 태워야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희생과 헌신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또 소금이 맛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요리하실 때 소금 다 쓰시잖아요. 소금을 넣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봤을 때 맹물에 소금을 넣었는데 이 소금이 알갱이가 그쵸, 녹아야 되죠. 만약에 그대로 있으면 네, 여러분 그 소금을 쓸까요, 안 쓸까요? 아마도 소금이 아니라 모래를 집어넣지 않았을까요? 녹지 않았다면? 여러분, 소금이 맛을 내려면 녹아져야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다 아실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왜 하나님은 뒤를 돌아본 이 롯의 처를 하필이면 소금 기둥으로 만드셨을까요? 흙 기둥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고 돌 기둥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또 왜 굳이 소금 기둥으로 만들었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이 롯의 처를 소금 기둥으로 만든 것은 세상과 그리고 이 세상의 물질을 사랑한 결과가 매우 비참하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소금이 맛을 내려면 녹아져 없어져야 합니다. 녹지 않는 소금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녹아져야 맛을 내고 녹아져야 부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녹을 것이 녹지 않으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쓰레기통에 버려지게 되죠. 사람들에게도 쓸모없고 하나님에게도 쓸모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마치 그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죠. 헛되고 헛된 인생의 모델이 바로 소금 기둥과 같은 삶입니다. 우리는 소금이 물에 녹아야 하듯이 한 알의 밀알로 땅에 떨어져 썩어 없어져야 합니다. 나 자신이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내 자아는 못 박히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중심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내 생각과 내 자아가 죽는 것입니다. 있어도 없는 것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밀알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은 내가 죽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생각과 주장과 경험과 각자 각자의 방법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중심적인 본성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말과 모든 행동과 삶의 모든 살아가는 방법들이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모습도 우리는 갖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자신에게 맞추어 가려고 합니다. 자신만 인정받으려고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피해가 가고 상처를 주는지도 관심이 없습니다. 바로 자신만 살고 자신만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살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그 1박 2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제 1박 2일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한국에서 여러 번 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보면 이제 그 게임이 나오는데 복불복 게임이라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건지 아시나요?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 복불복 게임은 이제 예를 들면 1번부터 4번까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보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 번호에만 벌칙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 벌칙은 이제 나머지 세 개는 벌칙이 아니고 그 한 가지만 벌칙이 들어있는 것이죠. 하지만 몇 번에 들어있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그 벌칙이 뭐냐면 뭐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은 여러분들 김장할 때 많이 쓰는 멸치 액젓 혹은 까나리 액젓 생으로 마시기. 네, 상상만 해도 힘들죠. 네, 굉장히 <laughs> 출연진들도 굉장히 힘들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그 복불복이라는 게임을 하면서 이제 출연진들이 항상 그 게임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외치는 멘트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나만 아니면 돼. 네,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나만 안 걸리면 되는 거예요. 나만 이 벌칙에 안 걸리면 되는 거예요. 나만 피해를 안 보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3명은 그 벌칙에 한 명만 벌칙에 걸리고 나머지 3명은 벌칙에 안 걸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벌칙에 안 걸리는 그 3명 중에 한 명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 출연진 중에 한 명이 나만 아니면 돼 라고 외쳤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로 자기 중심적으로 살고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나만 아니면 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주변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나에게 피해가 안 오면 되고 나에게만 손해를 안 끼치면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 일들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피해를 봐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가며 그 중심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의 밀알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주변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의 형제, 자매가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하며 함께 즐거워할 수 있고, 때로는 어려운 문제들로 슬퍼하고 힘들어할 때 함께 울고 위로하며 격려해 주게 됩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면 나보다 남을 배려하게 됩니다. 주변의 형제, 자매의 아픔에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의 아픔이 바로 나의 아픔이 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교회에서 여러분들 많은 일들을 감당하실 줄 압니다. 혹은 직장에서, 가정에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시고 살아가고 계시죠. 그럴 때 될 수 있으면 여러분 스스로를 숨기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봐 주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나 민감해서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의 좋은 평가를 얻기 위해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더 많은 신경을 쓰는 것이죠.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고 자신이 섬기는 일이 드러나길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드러나면 나는 드러나고 내가 인정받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살아갈 수 있지만 반대로 주님은 사라집니다. 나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의 좋은 평판을 신경 써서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만 신경을 쓰고 그러한 일들을 잘 해나간다면 사람들의 칭찬을 받아서 나는 행복하겠지만 주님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늘 자신을 매일매일 죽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라 늘 예수 그리스도 주님 한 분만이 드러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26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예수님께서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섬기려면 주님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섬기는 것은 그냥 자리에 앉아서 예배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섬기는 것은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혹은 즐거운 잔치를 베푸시거나 혹은 예수님께서 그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실 때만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도 그때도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세상의 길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대로 그렇게 살아가라라고 우리 가운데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기준을 너에게 맞춰야 돼. 그래, 너가 중심이야. 너가 원하는 대로 살면 돼. 라고 매일같이 우리 가운데 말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세상의 유혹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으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늘 우리를 위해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신 그 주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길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의 길을 따르는 자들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길 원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죽기 위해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사람들 눈에 봤을 때 가장 낮고 가장 천하고 소망 없어 보이는 그 죽음의 상징인 그 십자가 그 안에 구원이 있고, 십자가 안에 생명이 있고, 십자가 안에 소망이 있으며, 십자가 안에 참된 평안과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하늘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유일한 길도 주님을 섬기기 위하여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하나의 밀이 되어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을 희생하며 자신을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그 길이 하늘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썩어지고 아무도 모르는 그 캄캄한 땅 속에 묻혀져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마태복음 28장 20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주님의 약속을 믿으며 그 길의 끝에 받을 주님으로부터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며 하늘의 밀알로 썩어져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